안녕하세요. 독학구단 바둑입니다. 새로운 컨텐츠 카타고랑 세 점의 세 점 접바둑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. 카타고가 정말 센 인공지능인데요. 치고 네. 카타고는 일 초 만에 두는데 감각이 엄청 좋죠. 붙여놓고 삼삼을 파네요. 오, 이렇게 두는 정석도 있나요? 새롭습니다. 여기가 나와 있으니까 예. 흑이 여기에 돌이 쌓여도 별게 아니다. 그렇게 판단하는 것 같네요. 어, 이건 바로 전투가 된다. 카타고랑 전투를 하는 건 좋은 생각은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세 칸? 어, 급수가 또 남았다는 거네요. 아, 정말 잘 둡니다, 진짜. 와, 이게 또 단수 맞으면 곧바로 떠버리네요. 제 진영에서. 끊으면 돌려서 패하는 게 있고, 당장 패감이 없으니까 끊어볼까요? 백이 한 번 더 지키면 끊는 게 없어지니까 백은 이렇게 활용을 했다 하는 것 같습니다. 하변 한번 지켜주고, 네, 다가오니까 또 무섭네요. 길을 지켜주고, 어, 단수치고 막는 게 두텁다. 그렇네요. 아, 여기를 한번 나왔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쪽 모양이 또 순식간에 커질 수가 있어서 경계를 가야 될 것 같은데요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 다섯 번 남았습니다.
예, 초읽기를 시작해버리네요. 약간 대세점? 네, 이 선수 일 초 만에 두니까 이렇게 하고 밀어주질 않고 타개로 온다. 거기가 선수다. 지키고요. 이 한 칸이 좋은 자리인가요? 주 한 칸 뛰고, 와, 바로 들어오네요. 이것도 테스트인데 어떻게 받아야 될지. 아, 여기 한번 지킬 걸 그랬습니다. <laughs> 들어오니까 무섭네요. 또 어떤 무시무시한 수읽기를 가지고. 아, 여기까지만 해놓고 맛을 남겨둡니까? 안 받고 한번 여기 붙여서 맛을 없애려고 했는데 바로 움직이네요. 밀고 막으면 이렇게 뛰어서 맛이 너무 나쁘고요. 치중을 가면 와, 이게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. 일단 맞고, 오, 여기서 또 막는다. 일단 저도 끊어보고요. 아, 아, 여기는 뒀어야 되는데 한 수 물리고 싶네요. 아, 이건 두고 뒀어야 되는데 선수입니다. 이게 끊기는 게 있으니까. 일단 여기 들여다봐가지고 축머리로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여기 두니까 바로 들-, 축을 끊는 게 아니라 들여다서 활용을 해버리네요. 아, 이 수가 또 무한하게 바로 차단됐고요. 바꿔치기입니다. 변을 차지해서 한 점 죽었고 여기 이어서 이거 공격 가보겠습니다. 바로 살아버리네요. 이러면 그래도 집바둑 아닌가요? 네, 여기 지키고 다 깨져버렸네요. 아, 들여다보는 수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. 여기서 미는 타이밍이 나오려나요? 한번 소심한 반항해보겠습니다. 그건 받아줘도 된다. 네, 물러났습니다. 아, 여기를 갈 걸 그랬네요. 아, 이쪽 갔으면 백이 받기가 좀 뭐했는데 여기 넘어가는 것도 한 수 물리고 싶습니다. 여기 집을 좀 만들고 싶은데요. 이 돌을 위협해 보면서 다 받아주네요. 네, 이러면은 꽤 집 모양 만들었는데요. 일단 밭전자 사이 째고 나왔을 때 여길 찌르고 나올 때 찝고 이을 때 잡으러 가는 수가 없나 보고 싶습니다. 카타고 상대로 무리일까요? 일단 젖혀보고 음, 받아주네요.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 교환을 해놨으니까, 아, 내리는 게 선수다. 여기 사활상 그렇네요. 아, 이게 선수니까 뒤로 돌아갈 수가 있다. 근데 이거는 건너붙인 수가 있지 않나요? 아, 또 착각했네요. 아, 여기 선수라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들여다보고 찝는 게 아니라 여기로 끊으면 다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잡혔네요. 예, 기권해야겠습니다.
백승리.
아, 이게 인공지능이 바로 검토를 해주거든요. 여기까지는 열 집 유리했는데, 아, 여기서도 일곱 집, 네, 여덟 집 유리했네요. 아, 그냥 개가로 갈걸. 아, 여-, 오히려 차이를 벌렸으면 여덟 집 반 유리한데 젖힌 수 좀 이상했고, 여기서 그냥 정상적으로 개가를 했으면 제가 이겼겠네요. 끝내기 바둑이라 이제 더 당할 데도 없고요. 연산을 별로 안 하는 카타고긴 하지만 이게 워낙 수가 빠르니까, 아, 여기서라도 물러났으면 이겼다.
네, 이렇게 두고 이렇게 막아서 백이 이렇게 다시 살아야 되거든요. 아, 살 필요는 없군요. 잡는 게 크니까요. 이렇게 둔다고 하는데 이것이 흑이 여덟 집 유리합니다. 실전에서는 제가 급발진해가지고 이거 잡으러 간 순간 역전이네요. 끊겨가지고 순식간에 끝나버렸습니다. 네, 여기서는 백이 스물세 집 유리. 예, 카타고한테 한번 덤벼봤는데 네, 거의 후반까지 다 이겼다가 아쉽게 아, 카타고가 이 집이 커 보여가지고 제가 결과를 형세 판단이 약하니까 졌을까봐 카타고가 태어나게 되니까 제가 진 줄 알고 네, 무리하게 잡으러 갔는데 역으로 참교육당하고 대마 잡히고 끝났습니다. 네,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